이 콘텐츠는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조경기사 필기를 합격하시고 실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 가이드 영상입니다. 비전공자와 독학러들에게 작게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본 시험은 도면 육십 점, 필답 사십 점으로 총 백 점 만점의 시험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도면 사십 점, 필답 이십 점으로 육십 점으로 합격하는 것입니다. 필답은 모든 문제를 공부하면 반타작은 됩니다. 도면은 삼 장 완성하면 사십 점은 줍니다. 삼 개월 이상의 실기 준비 기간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며 손으로 제도 경험이 있는 사람에 한하여 최소 이 개월은 준비하여야 도면과 필답 모두 준비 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이 개월 전에는 이 주일에 세 개의 기출을 그리도록 합니다. 하루에 두세 시간은 투자하셔야 합니다. 일 개월 전에는 일주일에 두 개의 기출을 그리셔야 합니다. 하루에 최소 한 장은 작도해야 합니다. 개념도 그리는 날이 기다려지겠네요. 시험 일 개월 전부터는 최대한 답지를 안 본다는 마음으로 그리세요. 보긴 보게 될 거예요. 그러면 두 달간 약 열여섯 개 이상의 기출문제를 풀 수 있을 것입니다. 시험 하루 이틀 전 날은 도면을 그려서 체력 고갈하지 마시고 도면을 복습하고 적산 벼락치기 암기에 시간을 투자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제도판은 구입하셨나요? 학원에 다니시더라도 학원에서만 그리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개인별 제도판을 구입하세요. 그리고 책을 구입하시고 자신만의 도면 틀을 구성하세요. 답안지, 도면명, 범례칸, 방위표, 스케일표와 같은 기호의 규격을 정하세요. 시험은 에이투 용지로 총 세 장, 세 시간 시험입니다. 처음 도면을 작업하시면 여섯 시간 이상 소요됩니다. 처음에는 쉬운 도면, 예를 들어 크기가 작은 도면부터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기사는 기사 기출만 그리세요. 답안지는 크게 시설물 설계도, 배식 설계도, 개념도로 세 종류입니다. 기출별로 유형이 다르나 크게 시설물과 배식 설계도에서 두 시간 삼십 분 정도를 소요하며 개념도에서 삼십 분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가장 처음 그리는 답안지 이 번인 시설물 설계도의 경우 현황도면을 그대로 베껴 그려야 하기 때문에 다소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오래 걸리는 도면의 경우 한 시간 사십 분에서 오십 분가량 소요됩니다. 기출문제의 경우는 수험자들이 기본적으로 다들 그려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채점의 커트라인이 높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험 시 세 장 다 완성해야 합니다.
실기시험 또한 필기시험과 마찬가지로 암기 과목이기 때문에 시설물 배치 방법, 식재 방법을 암기하여서 시험시간 내에 효율적으로 작도하는 방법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면을 연습하다 보면 큰 실수를 하거나 아예 망쳐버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시간이 부족하니 다시 그리기보다는 오답노트를 작성하여 시험에서 실수가 줄어들 수 있도록 하세요. 부족한 시간 내에 가능한 많은 기출을 그려보는 것이 시험에는 유리합니다. 이, 삼 개월을 준비하는 수험생의 경우 최근 이 회차 문제는 풀지 않고 나머지 기출도면을 위주로 공부하십시오. 단면도, 투시도 문제는 이, 삼 개월 전부터 연습하지 마십시오. 평면도 위주로 연습하고 시험 일주일 전에 단면도, 투시도는 에이포 용지에 작도하여 암기하세요. 기출을 다 풀고 난 뒤에는 요구 조건에서 빠진 부분을 체크하고 오답노트를 작성하세요. 틀린 도면은 또 틀립니다. 범내에서 사용한 수목은 모두 정리하십시오. 중부지방에서 사용할 수종과 남부지방에서 추가할 수목을 정하세요. 수종은 보통 이십 가지 암기합니다. 그리고 남부지방에서 사용할 수종을 추가로 암기합니다. 기출별로 제한적으로 주어지는 수목의 경우 추가로 암기해야 할 수목은 따로 정리하십시오. 도면을 그리다 보면 시간이 굉장히 부족해서 아무리 그리는 능력이 특출나도 손이 따라주지 않아서 시간을 제한한 시험 결과물이 볼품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때문에 적산도 포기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필답도 쉽지 않은 게 문제인데요. 그래서 많은 수험자들이 필답은 반타작을 목표로 하고 도면은 사십 점을 목표로 하여 육십 점에 합격하고자 합니다. 둘 다 포기하지 않고 시험에 준비하시면 합격할 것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작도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